자, 내 수업은 중간이 20, 중간이 20, 기말이 20, 그리고 출석이 10. 마지막으로 조별과제가 50입니다. 다 여러분들을 위한 거니까 서로 얼굴 붉히지 말고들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여기 조편성해놨으니까 조끼리 모여서 조장을 뽑으세요.
네.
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1호학번 신채연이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меня зовут Каприсон. 잘 부탁드립니다. Спасибо.
아, 네. 저는 13학번이고요. 예, 이름은 김성철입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네, 다들 안녕하세요. 저는 14학번이에요.
한국 오셔서 이런 경험 못 하실 것 같은데 조장 한번 하실래요?
Извините, пожалуйста. 한국말 잘 못해요. 영어나 러시아어로 해주세요.
조장하실래요?
저요? <laughs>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뒤에서 도와주는 걸 좋아해가지고요. 조장은 조금.
조장하실래요? 적극적이신 것 같은데.
아, 근데 저는 조장 같은 거 말고 발표하고 싶거든요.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좀 말을 잘해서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조장 말고 발표시켜주시면 안 돼요?
조장하실래요? 1학번이 조장할 수 있는 게 자주 없는데.
아, 오빠, 제가 어떻게 그래요? 여기 선배님 다 계신데 저 새내기라 아무것도 모르고 민폐만 될 것 같아요. 죄송해요.
그냥 내가 해야겠다.
왜 그런지 몰라. 누구야? 아, 뭐야. 조장 새끼네. 아.
What's up? What's up, ladies? Yeah! Whoa, whoa, whoa! Oh my God! What's that? Oh, shit!
You say, ho, ho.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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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 Yeah.
뭐야 이거? 아 진짜. 어우 진짜. 어우 정말. 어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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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근데 나머지 두 분은 안 오셨나요?
아, 네. 아무도 안 왔네요.
자료조사는 해오셨어요?
<laughs> 저 발표라서 저는.
아, 저는 내일까지 올게요.
아, 그럼 제가 전화 한번 해볼게요.
네.
여보세요.
저기요.
아, 네.
왜 안 오세요?
아, 죄송해요. 아, 네, 오빠. 네, 빨리 갈게요. 네.
왜 안 오세요?
지금 거의 다 왔다, 스키. 조금만 기다려주면 스키. 다바스브레케스키.
2016학년도 신입생 국가관 1호 지원 가능과 고등교육법 제2조 제1호 제2.
하, 그냥 우리도 제끼죠.
아, 그럼 그럴까요?
네. 야, 소주를 딸 때 요렇게 아빠, 야, 하나 받아. 야, 하나 받아. 하나 받아, 하나 받아. 아, 하나만 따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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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줘.
네, 감사합니다.
자, 건배 한번 합시다.
자, 조별과제를 위하여 건배!
위하여!
어? 전화 왔네? 어? 우리 아들이네?
엄마.
왜? 우리 아들 왜 그래?
아니, 글쎄 오늘 조별과제를 하기로 했는데 분명히는 안 왔어.
뭐? 이러면서 저래! 왜 우리 아들이 왔는데! 안 왔어? 안 왔다고? 뭐라고? 엄마 알겠게!
This is Sparta!
자, 오늘은 조별로 모여서 조별 과제할 시간을 드릴게요.
네.
아, 저희 그냥 다음에 해요. 아, 어차피 준비도 잘 안 돼서 잘 못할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지금 조사도 다 안 해오신 것 같은데 그냥 그 다음에 하죠.
그래요? 네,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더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
자, 화장실 갔다 오실 분은 갔다 오셔도 돼요.
네.
Алло? Здравствуйте? 여보세요? 아니, 교수님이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이 조별과제 하라잖아. 아이, 조장은 또 소극적이고 조원들도 협조적이지 않아서 완전 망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는 뭐 외국인이니까 학점은 걱정 없어. 그래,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아, 뭐야? 싸우자는 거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그래. 어, 어. 아, 네.
조장.
내 삶의 모든 것 중에.
저기 저희 집 외국인분 계시잖아요. 그분이 저희 속인 것 같아요.
왜요?
아니, 한국말 못하시는 줄 알고 그동안 그냥 봐드렸는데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뭐야, 조장님 그거 모르셨어요? 외국인분 한국말 진짜 잘해요.
맞아요. 진짜 최고. 완전 잘해.
응.
아, 난 또 뭐라고. 아, 긴장했잖아요, 오빠.
엄마, 아니 글쎄 우리 집에 외국인이 있는데.
This is Sparta!
그럼 준비해오신 PPT 좀 보여주시겠어요?
아, 네. 여기요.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저 제가 수정 좀 해도 될까요?
아, 네.
아니, 내일이 발표인데 여태 안 만들다가 이렇게 만들어 오시면 어떡해요? 네? 아, 장난하시냐고요?
엄마, 내일 발표의 날인데 PPT가 개판이야.
뭐라고? PPT가!
아, 진짜 10분밖에 안 남았는데 지수씨는 왜 안 오는 거야? 아, 왜 읽지도 않아.
아, 그 언니 어제 노가리에서 술 먹던데 설마 지금도 자는 거 아니에요?
저기 1호학번 씨, 발표 좀 하실래요? PPT 만들면서 내용 대충 보셨죠?
네? 저요? 아니 근데 PPT 보긴 봤는데 그래도 좀.
이번만 눈 딱 감고 해주세요. 부탁 좀 할게요. 저희 한조잖아요. PPT 읽어도 되니까 그냥 해주세요.
네, 알겠어요. 그 대신 커피나 한 잔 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1호학번 신채원이라고 합니다.
오,
네, 오늘은 글로벌 버디에 대해서 발표를 할 거예요.
음, 오, 음,
네, 오늘은 궁금한 몰랐던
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 미칼 씨, 부탁이 있는데요.
네?
발표 좀 해주시면 안 돼요?
네, 그럼 제가 총대 맬게요.
This hit that ice cold Michelle Pfeiffer that white gold. This one for them hood girls, them good girls, straight masterpieces. Styling, wildin', living it up in the city. Got Chuck's on with Saint Laurent. Gotta kiss myself, I'm so pretty. I'm too hot.
저 대답머신 씨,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대답머신 씨가 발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아니요, 전 못해요.
그러지 마시고 한번 해주세요. 전 사람들 앞에 가면 말도 잘 못하고 말주변도 별로 없어서 그래요.
정 그러시다면 알겠어요.
JYP JSY collaboration, let's go.
아주 좋은 질문. 좋은 질문이에요. 어때요? 해결됐어요?
아무도 모르는 숨겨둔 비밀을 너에게만 말해줄게.
다음 질문. 예. 아, 그건 아주 간단하죠.
겉으로 보면은 상상도 못하는 내 모습을 보여줄게.
해결할 수 있어요. 자, 다음 질문.
You're so sexy, 넌 원래 섹시해.
예.
사람들이 잘 몰라 억울해.
아, 그거는
My brother 내 눈에는 보이네. 오늘 불태우세. I'm so sexy.
해결됐어요?
이젠 더 이상 감추기 싫어.